안녕하세요. 라이오 빅케어 최혜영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타이트한 옷을 입고 왔거든요. 이 옷을 입고 온 거는 어, 자세, 호흡, 여러 가지 동작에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제 옷을 준비해서 입게 됐고요. 몸매보다는 동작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몇 가지 이제 샵에서 고객님들이 필요한 동작이 있는데 가르쳐드리고 또 집에 가시면 그 동작이 그대로 안 나와서 운동 효과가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이제 집에서 운동한다 생각하고 홈트처럼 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그래서 같이 건강해지고 같이 활력을 찾는 삶을 찾고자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몇 가지 이제 폼 롤러 운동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밴드를 활용한 운동이라던가 어, 줄넘기는 이제 조금 다이어트에 도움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아니면 이제 어, 매트를 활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 골반 운동 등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 동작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서서 운동을 하던가 앉아서 운동을 할 때 동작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횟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대부분의 생각이시거든요. 근데 횟수보다는 얼마나 바른 호흡을 가지고 동작을 하느냐가 운동 효과력에서는 큰 차이를 내요. 다섯 가지 동작을 많은 횟수 하는 것보다 한 가지 동작을 정확하게 숙지해서 반복적인 습관으로 운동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운동을 할 때 기본이 되는 건 호흡이에요. 근데 대부분 뭐 필라테스나 요가를 가면 호흡을 얘기하지만 기본적인 운동을 할 때 유튜브를 볼 때 호흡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운동을 오래 해보고 건강을 위해서 동작들이라던가 아니면 자세들을 여러 가지 해볼 때 호흡이 들어간 자세와 들어가지 않는 자세는 운동 효과가 정말 컸다. 그리고 그 운동 효과를 가지고 나중에 좋아졌을 때 효과는 또 다르다. 그래서 운동을 하시기 전에 호흡 동작을 이제 일단 보여드릴게요. 호흡을 하실 때 그냥 이 상태, 대부분 이 상태가 이렇게 있는 상태거든요. 대부분 약간 구부러져. round shoulder로 조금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어깨는 피시되 어깨를 피라고 하면 또 긴장을 하셔가지고 어깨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깨는 돌려서 피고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에는 힘이 가되 승모근에는 힘이 안 가시게끔. 그리고 목에 긴장하시는 거를 풀어주시는 게 좋고, 호흡은 들숨, 뺄숨, 들숨, 뺄숨인데 뺄숨으로 어, 복부 쪽에 조금 더 보시면 뺄숨으로 코어의 힘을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정자세가 되는 거고, 대부분 운동을 할 때 앞에 또 중심이 잡히시게 되거든요. 뒤로 중심을 잡는다 생각하고 뒤꿈치에다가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아, 동작 맞춰야지 라고 생각하고 긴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운동을 할 때 긴장을 하면 별로 운동의 효과성은 없어요. 그냥 처음에 나는 그런 운동을 하기보다 이 동작에 포커스를 맞춰보자라고 생각하면 어깨를 들러서 힘을 빼주시고 목에도 힘을 빼주시고 복부에 힘을 가득 채워주셔서 뒤로 중심을 잡아주신다. 이게 일 번이에요. 기본 동작. 이 기본 동작이 되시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게 좋은데, 제가 일단은 어, 운동을 먼저는 스트레칭 운동을 위해서 폼 롤러 운동을 먼저 준비했거든요. 어, 이 폼 롤러 운동은 사실 기본적인 스트레칭 운동이에요. 모든 근육을 웬만하면 다 풀 수 있는데, 저는 사실 폼 롤러 운동을 한 지가 오래돼서 돌기가 이렇게 약한 거는 운동에 대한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이 돌기는 근육이 뭉쳐져 있는 상태에 따라 강화를 시키시면 돼요. 처음에는 돌기 없이 시작하시는 걸 하셨다가 나중에 조금 이게 많이 풀어지고 나는 아픈 게 없어. 그러면 조금 도드라지게 이제 무늬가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그걸 지나서 나는 이것도 했는데도 별로 크게 잘 모르겠어, 이제 너무 편하네 하면 저처럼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는 것들을 이용하셔서 운동하시면 효과가 좋으신데요. 제가 일단은 기본 동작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동작 하실 때 저는 이제 다리 푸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어, 다리 이렇게 기본 동작이고요. 이 기본 동작 안에 발목을 얹어놓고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까딱까딱. 근데 이것만 해도 힘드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나는 별로 아프지 않아. 그러면 이렇게 도와주시고 까딱까딱. 근데 지금 제가 놓치고 가고 있는 게 호흡적인 부분이거든요. 코어에 힘을 주세요. 코어에 힘을 주시면 또 달라요. 자세가 달라지시죠. 자세가 달라진다는 거는 호흡이 달라지는 거고, 그러면 쓰는 근육이 달라진다는 얘기거든요. 반대편도 까딱까딱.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풀릴 때까지. 아, 내가 이거 좀 자극적이다. 그리고 이제 올라와서는 제일 중요한 건 비복근이 있는 요 중간. 왜 우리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타이트하게 잡히는 근육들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타이트하게 잡히는 근육들. 여기다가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조금 더 높게. 그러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신경이 조금 안 좋은 편이라 요 가운데 비복근 안으로 들어가는 발신경 있는 데가 조금 잡히면서 아파요. 이렇게도 했다가 어, 난 좀 이 자극이 괜찮아. 그러면 이렇게 호흡 놓치지 않고 가시는 거예요. 제가 호흡을 놓치게 되면 저도 이렇게 기대서 하게 되거든요. 호흡 바로 하고 자세 바로 잡고. 그리고 하실 때도 계속 코로 숨 쉬셨다가 입으로 내뱉으셔도 되고 코로 숨 쉬셨다가 코로 내뱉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입으로만 호흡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입으로 호흡을 하시게 되면 어, 먼지라던가 온도라던가 코를 통해서 한 번은 걸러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바로 이 호흡기로 하게 되면 걸러지는 것들이 없어서 폐에 조금 많은 무리를 줄 수 있다. 왜냐하면 한두 번 호흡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이 안 좋아서 저는 오른쪽으로 좀 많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작으로 다리를 풀었는데 아, 나는 이 동작도 사실은 별로 크게 하기가 쉽지 않아. 그러면 가장 쉬운 동작은 이렇게 보실 때 발목 끝에다 이제 두시는 거예요. 아주 발목 끝에다 호흡을 코에다 채우시고 그대로 앉아주세요. 긴장하시지 마시고 어깨 내리시고 편안하게. 근데 사실 저는 운동을 오래 했기 때문에 크게 자극은 없어요. 근데 이것조차도 아프신 분이 있다. 그러면 몸무게를 조금 덜 실어서 약간 엉덩이를 띄워준 상태에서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편안한 상태니까 완전히 힘을 다 줄게요. 그 상태야. 근데 나는 이제 아주 편안해. 그러면 살짝 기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확 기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긋하게 눌러서 이길 수 있을 만큼 편안하게. 이것도 편안하게. 아, 지금은 제가 몸이 아주 좋은 상태라 왼쪽 오른쪽 압이 비슷한데 어, 근육을 많이 쓰는 쪽이 조금 더 안 좋거나 신경순환이 안 되시는 쪽이 조금 더 아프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쪽을 조금 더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예요. 지그시 눌러주시면 힘이 약하신 건 괜찮은데 시간을 그럼 길게 해주세요. 저는 오른쪽이 조금 대부분 안 좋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조금 더 힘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번 동작으로 넘어갈 때 최대한으로 엉덩이 안쪽으로 넣어줘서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어차피 이게 들어가면 밀리거든요. 쏙 집어넣은 다음에 그대로 코어에 힘을 주고 앉으시는데 이때도 힘을 빼면 이렇게 앉게 된다. 그러면 등 근육을 자꾸 쓰시게 되니까 코어에 힘을 주시되 너무 줘서 또 이렇게 꺾이시면 허리 안 좋아요. 어느 정도 적당히 해서 이렇게 힘을 주시고 하신다. 이거는 조금 저도 자극이 센 편이거든요. 하고 약간 괜찮다. 그럼 오른쪽. 조금 괜찮다. 왼쪽. 이렇게만 하셔도 다리 근육의 스트레칭 어느 정도 많이 된 편이에요. 근데 이제 다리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근육은 걸을 때 보행을 할 때 대부분 쓰게 되는 근육이 바깥 근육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전문 용어는 쓰지 않을게요. 왜냐면 전문 용어 말씀드려도 상관은 없지만 그냥 편하게 알아들으시는 게 쉬우니까. 바깥 근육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 바깥 근육하고 같이 작용하는 게 안쪽 근육이라는 걸 잊지 않으셔야 돼요. 대부분 나이가 드시면서 골반이 이렇게 벌어지시는 분이 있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은 없거든요. 그러면 바깥 근육과 안쪽 근육이 둘 다가 풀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두 가지 다를 안내해 드릴게요. 바깥 근육으로 푸실 때는 팔은 편안하게 이렇게 하시고, 이 편안하게 하실 때 이렇게 빠져가지고 여기 어깨에 힘을 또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빠지시면 많이 힘드시거든요. 어깨 이렇게 딱 하고 여기 자체 내에 힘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정자세예요. 기본의 정자세가 보실 때 제가 살짝 치울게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 라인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이렇게. 안 그러시면 이렇게 기대게 되면 어깨에도 무리가 되고 이쪽 전거근을 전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자, 살짝 제가 기댔죠? 이쪽으로 힘이 가졌죠? 힘이 가진다는 건 팔에다 힘을 주시는 것보다는 딱 요 뒤, 뒤에 이제 어깨 날개 근육에다 힘을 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자세가 나오는데, 잘못 쓰시면 또 이렇게 해서 승모근이 올라가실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게끔. 그러면 지금은 이 상태가 조금 멀리 있는 상태인데 제가 요거를 아래로 살짝 내려볼게요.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 지지대로 발을 하시고 앞에 요거를 조금 더 그러신 다음에 천천히 움직이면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는 거예요. 굉장히 아파요. 너무 아프면 여기다가 힘을 더 주시고 여기에 살짝 힘을 빼주시는 거예요. 요 힘하고 어깨 힘하고 같이 맞물려져서 할 때 조절하실 수 있어요. 몸으로만 계속 조절하시면 너무 아파가지고 처음에는 이게 튕겨나가실 수도 있으니 이쪽 발하고 어깨하고 이 앞에 힘을 조절해서 지지해 주시고, 조금 나는 괜찮다 그러면 편안하게 누르면서 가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힘들다 그러면 살짝 띄워서 조금 덜 편하시죠. 이렇게 해서 동작을 가시면 되는데, 제가 맞은편으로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동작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라인으로 맞게끔 한 다음에 어깨를 잡으, 잘 잡으시고 앞에를 잡으신 다음에 여기는 펴주시는 거예요. 편안하게 힘을 쫙 빼세요. 왔다 갔다 왔다. 너무 아픈 부분이 있다. 그럼 거기서 멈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호흡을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하면서 편하게 근육이 펴, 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불편한 데를 찾아서 지그시 눌러주면 근육이 더 잘 풀리시거든요. 바깥 근육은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는 게 좋고, 제가 안 근육을 살짝 이제 조금 더 잘 보이실 수 있게끔, 안의 근육은 사실 하시기가 좀 쉽지 않은데 요거를 사선으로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 사선이 이렇게 이렇게 기본 동작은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 조금 앞으로 내릴게요. 내리고 내가 림프가 있는 거는 어느 정도 다 아시죠? 서혜부 쪽에. 그러면 기본 동작으로 서혜부 쪽에 하시되 힘을 거기다 이렇게 실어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죠. 이렇게 하고 저는 어쩔 때는 너무 힘든 날은 이렇게 하고 그냥 편안하게 쉬고 있을 때도 있어요. 림프가 조금 순환이 되게끔. 자, 운동을 한다고 하면 사선 방향으로 이제 천천히 올라오시는 거예요. 이때도 어깨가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어깨가 무리가 돼요. 견갑에 딱 힘을 주시고 플랭크 자세 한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목을 또 긴장해서 이렇게 세우게 되면 뒷목이 또 꺾이거든요. 그냥 앞에 시선을 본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사선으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사실은 이 바깥 근육보다 안 근육이 되게 중요한데, 안 근육도 이렇게 하시다가 만약에 내가 불편한 데가 있어요, 유난히. 저는 여기가 불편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호흡을 계속 하시면서 편안하게 좀 풀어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횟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근육을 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쪽 근육을 풀어나간다. 폼롤러로 이제 다리 근육은 뒤쪽, 옆에, 안쪽 다 푸셨어요.